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입니다. 제가 정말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이제 정기적으로 올리지 않으면 정말 어떤 질타든지 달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간단한 만들기 두 가지를 해볼 텐데요. 꽃병 꾸미기와 사진꽂이 또는 메모꽂이 만들기입니다. 우선 빈 음료수병을 준비합니다. 물에 깨끗이 헹궈주시고 겉면 끈끈이 자국은 이렇게 식용유로 계속 문지르면 깔끔히 사라진대요. 식용유를 세제로 깨끗이 닦아내고 나면 준비 완료! 고무줄로 테이프 붙일 자리를 표시해주고요. 그 줄을 따라서 테이프를 깔끔히 감아주세요. 붙이시고 난 다음에는 꼭 눌러주세요. 병 윗부분에는 호일을 꼼꼼히 감아주세요. 이제는 락카를 뿌려주는데요. 마스크 꼭 끼시고 환기가 되는 곳에서 바람을 등지고 해주세요. 얇게 한번 뿌리고 마르고 나면 한 겹 더 꼼꼼히 뿌려줍니다. 이제 락카가 완전히 마르고 나면 붙였던 테이프를 떼어주는데요. 제 거는 경계가 그리 깔끔하진 않네요. 여러분들 화이팅! 보시다시피 꽃병 자체가 화려하다거나 <laughs> 예쁘진 않은데요. 어떤 것을 넣어서 꾸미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게 좋더라고요. 다음은 메모꽂이 또는 사진꽂이를 만들어 봅시다. 우선 길거리에서 돌을 주워서 깨끗이 닦아주시고 잘 말려주신 다음에 아크릴 물감을 칠해주거나 잘 안 쓰는 매니큐어를 칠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3개나 만들었습니다. 잘 말리시고 난 뒤에 철사를 잘 감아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물렁한 철사를 썼어요. 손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특히나 어린 분들은 부모님 찬스 잊지 마시고요. 짜잔! 만드는 방법이 너무 뻔히 보이지만 그래도 꽤나 특이한 메모 홀더가 완성되었네요. 저는 사진을 꽂아봤는데 메모지 홀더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댓글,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뿅!
Mama raised me in the ghetto. Walter P. Taylor Holmes right in the middle of the gun zone where they slang heavy metal. And if you make it out, you should get a gold medal.